아산의 푸른 바다, 아산 관객의 별표 별표 육십 퍼센트 별표 별표가 김용빈 팬? 도시가 팬덤의 사랑으로 푸른 바다로 변했던 그날의 이야기가 드러나다. 가수의 엄청난 영향력 공개.
Water Wave one.
트로트 판을 뒤흔든 하늘색 물결, 아산 국악제의 충격. 지난 십일월 초 늦가을의 차가운 공기가 감돌던 충남 아산 국악제 현장은 예상치 못한 거대한 사회 현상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지역 축제로 시작된 행사가 한 트로트 스타, 김용빈의 압도적인 팬덤에 의해 거대한 푸른 바다로 변모한 것입니다. 행사 당일 오후 아산 문화단지 입구에 수십 대의 관광버스가 줄지어 들어오자 현장 스태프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버스 창문마다 사랑빈 하트 김용빈 문구가 가득했고 문이 열릴 때마다 하늘색 응원봉과 머플러를 든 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들은 서울, 부산, 심지어 제주도와 해외에서까지 온 팬들로 축제 현장은 금세 국적과 나이를 초월한 별표 별표 사랑빈 전국총회 별표 별표를 방불케 했습니다. 막대 그래프 비공식 집계. 관객 육십 퍼센트가 김용빈 팬. 해가 지고 노을이 축제장을 붉게 물들일 무렵 관객석의 색깔은 이미 하나의 답을 내놓고 있었습니다. 객석을 가득 메운 수많은 사람들 손에는 모두 하늘색 응원봉이 들려 있었고 비공식 집계 결과 관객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김용빈의 팬덤인 사랑빈으로 추정된다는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공연본부장은 모니터를 보다가 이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사회 현상이야 라고 중얼거렸고 이 숫자는 지역 축제가 한 가수의 영향력으로 인해 한국 대중문화 지형도를 통째로 흔든 사건으로 기록되기에 충분했습니다.
Fire two.
김용빈 효과의 실체, 지역 경제까지 튀어오르다. 이 김용빈 현상은 단순한 관람객 수 증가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업계는 이미 숫자로 그의 영향력을 설명하기 바쁩니다. 미스터트롯 삼진 타이틀로 출발한 그는 지상파, 케이블, 오티티를 가리지 않고 섭외 일 순위에 올랐으며 음원 차트 상위권 점령과 아이돌 못지않은 스트리밍 지수로 별표 별표 데이터형 스타 별표 별표의 존재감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돈다발 숙박, 매출, 교통량 동시 폭등. 이번 아산 사례는 별표 별표 김용빈 효과, 김용빈 effect, 별표 별표라는 신조어까지 나왔습니다. 그가 지방축제에 등장하자 인근 지역의 숙박률, 식당 매출, 교통량이 동시에 튀어 올랐습니다. 지역 상권, 작년 같은 기간보다 매출이 세 배 이상 치솟았으며 인근 호텔들은 사랑빈 패키지를 급조했고 동네 카페에서는 용빈 스페셜 라떼가 품절되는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상인들의 증언, 한 상인은 티비에서만 보던 가수 이름이 매출표의 숫자로 찍히는 기분이었다. 이게 바로 김용빈 효과구나 싶었다며 웃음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을 남진나훈아 이후 세대교체의 신호탄으로 분석하며 티비, 유튜브, 라이브 무대까지 모두 장악한 그의 감성과 서사의 힘이 현재 트로트 판도의 중심축을 이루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Sparkles three.
전설이 된 오 분, 암흑 속에서 빛난 팬덤의 힘. 이날의 하이라이트이자 전설적인 장면은 바로 무대 위에서 발생한 정전 사고였습니다. 김용빈의 세 번째 곡이 끝난 직후 조명이 일제히 꺼지고 스피커에서 잡음이 들리며 무대가 순식간에 암흑에 잠겼습니다. 마이크 팬들이 만든 하늘색 별밤. 메인 조명이 모두 꺼진 절체절명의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치 누가 시킨 것도 아닌 것처럼 수천 개의 사랑빈 하늘색 응원봉이 거의 동시에 켜지면서 밤하늘을 대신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대가 사라졌는데도 관객석은 여전히 푸르게 빛났고 어둠 속의 무대는 팬들이 만든 빛으로 기적처럼 되살아났습니다. 스태프들은 조명이 팬들의 빛에 밀리고 있다. 무대보다 관객이 더 빛난다며 경악했습니다. 엉엉엉, 오늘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이 하늘색 별밤의 중심에 조용히 서있던 김용빈은 반주도 조명도 없는 완전한 생목 상태에서 천천히 마이크를 가져다 댔습니다. 그리고 떨림 없는 목소리로 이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오늘 이 무대의 주인공은 저보다 여러분입니다. 제가 여기 있는 이유는 여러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짧고 진심 어린 문장이 끝나기도 전에 객석은 다시 한번 오열과 환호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꺼졌던 전원이 다시 들어온 것처럼 바로 그 순간 메인 조명도 마침내 살아나 무대를 비추었습니다. 조명 아래 드러난 김용빈의 얼굴에는 미세하게 번진 눈물 자국과 안도의 미소가 동시에 걸려 있었습니다. 김용빈 효과의 명암, 사회적 현상으로의 진화와 커진 책임감. 엑스아이아이아이 김용빈 현상의 심층 분석, 팬덤의 질적 변화와 영향력. 아산 국미음악제에서 목격된 하늘색 바다는 김용빈의 인기가 단순한 대중적 호감을 넘어 강력한 사회적 현상으로 진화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특히 팬덤의 질적 변화에서 기인합니다. 일. 사랑빈 팬덤의 특성과 조직력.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은 기존 트로트 팬덤의 특징인 높은 충성도와 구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활동 방식 면에서 차별화된 모습을 보입니다. 자발적 공익활동, 사랑빈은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봉사, 기부, 지역 경제 활성화 캠페인 등을 주도적으로 펼치며 팬덤 활동의 범위를 소비에서 별표 별표 사회적 기여 별표 별표로 확장시켰습니다. 이는 언론과 대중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각인시키며 김용빈 브랜드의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 별표 별표이라는 강력한 도덕적 가치를 부여했습니다.
지역 경제 침투력, 아산 사례에서 보듯 이들의 움직임은 관광과 소비를 직접적으로 유발하여 지역 상권의 실질적인 매출 증대를 가져옵니다. 이는 김용빈의 행사 섭외를 단순한 출연 요청이 아닌 별표 별표 지역 경제 활성화 프로젝트 별표 별표의 일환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이 데이터로 증명되는 스타의 입지. 김용빈은 감성적인 서사뿐 아니라 압도적인 데이터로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몇 안 되는 트로트 스타입니다. 전방위적 성가, 지상파, 케이블, 오티티를 아우르는 섭외 일 순위, 음원 차트 상위권 점령, 높은 조회수 및 스트리밍 지수는 그가 특정 계층에만 국한된 인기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는 광고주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지표로 작용하여 그의 광고 모델료와 계약 규모를 수직 상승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남진나훈아 이후 세대 교체론, 전문가들이 그를 두고 세대 교체의 신호탄이라 평가하는 것은 그가 단순히 인기가 많다는 것을 넘어 티비와 라이브 무대, 디지털 플랫폼을 모두 장악하며 트로트 시장의 주축이 될 잠재력을 데이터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엑스아이브이 정전 사건과 생몸의 순간, 진정성의 위력. 공연 중 발생한 갑작스러운 정전 사건은 위기를 넘어 김용빈의 진정성과 스타성을 가장 극적으로 드러낸 순간으로 평가받습니다. 일. 하늘색 별이 만든 전설. 메인 조명이 꺼진 암흑 속에서 팬들이 자발적으로 응원봉을 켜 무대를 비춘 장면은 팬덤과 아티스트 간의 가장 아름다운 교감을 상징합니다. 이는 팬들이 김용빈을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도 함께 빛을 만들어낼 수 있는 동반자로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향후 김용빈의 커리어에서 가장 상징적인 전설의 순간으로 회자될 것입니다. 이 진심이 전하는 메시지. 정전 상황에서 김용빈이 마이크를 잡고 했던 별표 별표 오늘 이 무대의 주인공은 저보다 여러분입니다. 별표 별표라는 짧은 멘트는 그의 겸손함과 팬을 향한 진심을 여과 없이 전달했습니다. 이는 연출된 멘트가 아닌 예상치 못한 순간에 터져나온 별표 별표 생몸의 진심 별표 별표이었기에 관객들에게 더욱 강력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브랜드 가치를 별표 별표 최고의 실력과 최고의 인품 별표 별표를 겸비한 것으로 확정짓는 역할을 했습니다. 엑스브이 김용빈에게 주어진 책임감의 무게와 미래 전략. 아산에서의 성공은 김용빈에게 엄청난 명예와 함께 그에 비례하는 무거운 책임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일. 숙제가 된 콘텐츠의 확장. 김용빈의 엄청난 팬덤 파워는 지역 축제를 단독 콘서트장으로 만들어버리는 부작용도 낳았습니다.
이는 향후 그의 출연을 원하는 다른 지역 축제나 방송사들에게 별표 별표 다른 출연진의 배려와 프로그램의 균형 별표 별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숙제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전략적 균형. 김용빈은 앞으로 개인의 인기를 넘어 트로트 장르 전체와 출연하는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콘텐츠를 확장하고 공동체적인 가치를 담아내는 전략을 취해야 할 것입니다. 이 진정성 유지의 압박. 김용빈 현상의 핵심은 그의 진정성과 선한 영향력에 있습니다. 인기가 커질수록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대중의 감시 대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꾸밈없이 팬들에게 다가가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그의 가장 큰 과제가 됩니다. 대응의 중요성. 앞으로의 활동에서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책임과 겸손함을 잃지 않는 모습으로 자신의 브랜드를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현상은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한국 사회의 문화를 움직이는 별표 별표 문화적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서사는 이제 막 일막을 넘어섰으며 앞으로 펼쳐질 이막과 삼막에서는 그의 영향력이 어떻게 더욱 확장될지 기대됩니다. 김용빈 현상의 구조적 분석, 사랑빈 팬덤이 만드는 새로운 경제와 문화. 충남 아산 국악제가 하늘색 바다로 변모했던 사건은 이제 단순한 지역 축제의 성공 사례를 넘어 트로트 가수 김용빈과 그의 팬덤 사랑빈이 한국 대중음악 지형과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구조적으로 분석해야 할 필요성을 제기합니다. 김용빈 효과로 불리는 이 현상은 팬덤 문화가 어떻게 소비를 넘어 별표 별표 지역 경제 활성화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문화적 연대 별표 별표를 창출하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일.
상승 그래프 김용빈 효과의 경제학, 소비 팬덤에서 지역 상생 팬덤으로. 김용빈 효과는 전통적인 팬덤 경제 모델을 뛰어넘어 지역 상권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새로운 형태의 경제활동을 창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관광버스 경제의 재발견. 전국 각지에서 아산으로 몰려든 수십 대의 관광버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계획적이고 조직화된 팬덤의 소비력이 오프라인 이벤트가 열리는 특정 지역의 별표 별표 단기 집중적 현금 흐름 별표 별표를 발생시킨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숙박업소의 사랑빈 패키지는 팬덤이 지불 의사가 높은 별표 별표 프리미엄 소비자 별표 별표임을 인정한 상생 모델의 예시입니다. 지역 특색과의 결합, 인근 카페의 용빈 스페셜 라떼 같은 품절 사례는 팬덤이 아티스트의 이름이 붙은 별표 별표 경험적 상품 별표 별표에 기꺼이 지갑을 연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지역 상권이 창의적인 마케팅을 통해 팬덤의 결속력을 매출로 전환할 수 있음을 입증합니다.
팬덤의 선한 영향력 경제. 사랑빈 팬덤은 봉사, 기부 활동 등으로도 유명합니다. 이들은 아티스트의 방문 지역에서 선행 활동을 병행하는 경우가 많아 지역사회의 긍정적인 이미지와 함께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합니다. 이는 김용빈이라는 브랜드를 별표 별표 책임감 있는 사회 구성원 별표 별표의 이미지로 격상시키는 효과를 낳습니다. 이 은하수 무대 위 암전의 순간, 아티스트 팬덤 관계의 재정립. 아산 공연 중 발생했던 갑작스러운 암전, 정전, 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김용빈과 팬덤 사랑빈의 관계가 얼마나 깊은 별표 별표 정서적 교감 별표 별표에 기반하는지를 극적으로 보여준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팬덤의 위기 대응 능력, 조명이 꺼진 암흑 속에서 수천 개의 응원봉이 동시에 켜져 무대를 밝힌 행동은 사전 조율되지 않은 자발적이고 조직적인 행동이었다는 점에서 놀랍습니다. 이는 팬덤이 아티스트의 위기 상황을 자신들의 힘으로 극복하고 무대를 지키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현한 것입니다. 김용빈의 진심 메시지, 오늘 이 무대의 주인공은 저보다 여러분입니다. 라는 김용빈의 즉각적인 멘트는 팬덤의 행동에 대한 깊은 존중과 감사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 아티스트와 팬덤은 단순한 공연자와 관객을 넘어 별표 별표 서로를 지탱하는 동반자 별표 별표임을 확인했습니다. 서사적 완성. 암전은 김용빈 서사의 별표 별표 결핍과 극복 별표 별표이라는 극적인 요소를 추가했습니다. 기술적인 오류가 역설적으로 가장 진정성 있는 별표 별표 인간 김용빈 별표 별표의 모습을 드러내게 했으며 이는 그의 무대가 가진 감동의 깊이를 더욱 심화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삼 명중 김용빈의 다음 스텝, 책임감 있는 스타의 역할. 아산의 성공 이후 김용빈은 단순히 인기를 누리는 스타를 넘어 별표 별표 자신이 가진 사회적, 경제적 파급 효과에 대한 책임감 별표 별표를 요구받게 되었습니다. 지역 상생 모델의 지속. 김용빈은 향후 지방 공연 시 지역 상권과 연계된 공식적인 상생 프로그램을 기획하거나 팬덤이 참여할 수 있는 지역 봉사 활동을 공식 일정에 포함하는 등의 행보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특정 지역에서의 부정적 시선을 잠재우고 사랑빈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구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음악적 깊이의 확장. 미스터트롯 삼 분 진이라는 타이틀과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지만 이제 그는 장기적인 음악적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감성과 서사의 힘을 음악 평단에서도 인정받기 위해 새로운 작곡가와의 협업, 트로트의 클래식화 시도 등 음악적 실험을 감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용빈 현상은 한국 대중음악계의 별표 별표 팬덤의 힘은 곧 경제력이며 그 힘은 선한 영향력을 통해 더욱 커진다. 별표 별표는 명확한 공식을 제시했습니다. 아산의 하늘색 바다는 김용빈 서사의 일막이 끝났음을 알리는 동시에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시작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결론. 단순한 흥행이 아닌 봉사하는 서사. 아산 국악제는 우연한 해프닝이 아니라 이미 한국 대중음악 판도에서 중심축으로 떠오른 김용빈의 현재 위치를 눈으로 확인한 현장이었습니다. 특히 그의 팬덤은 단순한 소비를 넘어 봉사, 기부, 지역 경제 참여까지 이야기하는 건강한 결을 가지고 있어 별표 별표 사랑빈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이 더욱 강력하게 각인되고 있습니다. 관계자들은 김용빈에게 팬들의 에너지가 너무 커서 목소리가 묻힐 지경이었다. 그만큼 책임도 커진 것이라며 그의 커진 영향력을 재확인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아산이 하늘색 바다로 변한 그날은 별표 별표 김용빈 서사의 일막 별표 별표에 불과하며 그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라는 것을. 진심과 서사의 힘으로 뭉친 팬덤과 함께 김용빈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입니다.